아파트 싱크대 수도꼭지 누수를 교체했습니다. 폭포수 수조입니다. 음, 어, 이게 따로 놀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습니다. 강하게 세척도 되고요. 청소하고 관리하기 좋습니다. 어, 물을 뿌려서 이렇게 누수되는지 확인합니다. 냉수, 온수, 어, 제대로 선택되었고요. 이렇게 누수가 문제가 많이 되었는데요. 여기 물이 예, 냉수 쪽에 물이 타고 이렇게 내려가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 전원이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고압 수도꼭지 고압 호스 연결체에서 물이 새서 쭉 타고 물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아래층에 누수까지 되었습니다. 이제 물 새는 거 없습니다. 냉온수 쪽 물 새어 나오지 않습니다. 네, 물 새지 않습니다. 음, 고압호스도 물 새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물 새지 않습니다. 물 새지 않고 잘 수리되었습니다.